어, 글로우.
아니.
지금 저도 너무 기분이 좋.
픽이 맞춰져 있는.
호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위도.
젤도 있네요.
살려요, 쟤도.
살리네요.
애쉬? 아닌데? 어, 애쉬.
템 먹어라.
나이
위도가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컷.
<laughs> 실화야?
나이스! 와, 제일 좋아.
애쉬 있어요.
방벽이 깨져요.
애쉬의 위도우거든요?
네, 빠졌어요.
라인
오른쪽 들어가요. 애쉬 못 들어갔어요.
그리고
네.
여기 애들 다 여기 오른쪽 들어갔거든.
아, 여기 난린데.
네, 거기 더 밟아놨는데 더 밟았어요.
아, 알았어.
힐 먹어라.
정면에 그리고 위도.
그랩 없어요. 나이스.
망했다.
나이스!
나이스 컷.
오, 나이스.
살고 싶.
안망해, 안망해. 우리 모두 안망해, 우리 모두 안망해.
위도 정면이요?
우리 모두 안망해.
나이스.
아이고.
위도 위도 위도.
진짜
위도 개피. 걔는 아니고, 오, 죽어요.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살려고?
오른쪽에 호그 있어요.
어, 뭐야?
네.
그래 빠지.
그랩 빠졌고. 아이고.
아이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어, 저기 저기 호그 들어왔다.
어허.
어.
여기 위도.
나랑
나 힐 좀.
젤도 안쪽에, 오른쪽 안쪽에. 아, 배 아파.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뒤에 아나 힐 좀.
더 밟았어요, 오른쪽에.
예? 뒤에?
아나 힐 좀.
정면에 거점에 라인 부조화요. 아야, 아프다.
와, 실화야?
아이고.
어, 죽었어?
한 대만
라인 개피.
어, 망했다.
때리면 죽는다, 이거.
빠질까요, 그냥? 아니, 두 분 계시는구나.
저희를 손절하신다고요?
무슨 소리를 한 거예요, 지금?
누가 자요?
야.
저희를 손절하신다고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 돼!
이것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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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아, 뽕 드려야 되네.
나 못 받아.
아, 언제 다 그렇게 살아주고. 빼, 빼, 빼요, 빼요, 빼요. 어?
빼고 싶어요. 정말.
네?
너무.
되나?
용검을 뽑았어요, 지금.
되나?
되나요?
말씀드린 순간 용검을 뽑혔거든요.
저 피가 딱 피라서 지금.
모르 죽어요.
아,
갈게요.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아쉽다. 둘 잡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라인.
까비까비. 젤리님 맥크리로 바꿨어요.
신나고. 이제 맥크리 해도 되겠지? 아니, 아니, 아니. 솔저 해도 되겠지?
물론이죠.
네.
<laughs>
냠냠.
또 자리 없어서 그냥 마음껏 치면 돼서 편하다. 이게 마음, 마음의 평화가 아니야.
가볼까요?
아, 오른쪽에 돼지 소리 나는데.
오른쪽에 돼지 돌아요. 나이스. 아, 이미
아, 깜짝.
어,
나이스.
굴리셨구나.
나이스.
오, 자탄 쳤으면 큰일 날 뻔.
<laughs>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잡아야 돼요.
뭐 썩개핀데?
어우, 아파.
왜 네가 아프냐? 나이스 컷.
잡았어요.
나이스.
아이고, 오른쪽 저 아래쪽에 애쉬.
나 너무 친환경인데.
왜 부숴볼 오른쪽 아래쪽?
나 좀 때려줘. 나 좀 때려줘.
어, 지금 깔아놨어.
조금 나대봤어요.
수면 없어요.
야, 나 왜 거기가 있냐?
이거
돌아야, 빨리 돌아와. <laughs>
재우고
내 생각엔 이거
와, 나 꼴찌 진짜 미쳤다.
힐 밴 던지.
이거 삼 분 때까지 막으면 자리야 나올 것 같지 않아?
<laughs>
<laughs>
응.
들었거든.
애들 왼쪽 다.
왼쪽에 돼지요.
왼쪽 다예요. 저기 오른쪽.
어, 다이너마이트.
오른쪽으로 맥.
오른쪽에 맥 오른쪽에 맥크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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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피야.
맥크리 오른쪽으로.
자, 맥크리 보러 갈게요.
왼쪽에 라인도 있고 뭐도 다 있네.
오.
맥크리 아래로 도는 것 같아요. 밑에 조심.
네.
아, 나 좀 때려줘. 오른쪽 많이 들어가요.
오른쪽에 덫은 깔아놨어요, 거기.
오른쪽 온다.
와, 애들 온다.
석양 있을 거예요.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오, 깜짝이야.
불탄다.
잠깐.
더 빨았어.
아니 뭐야 이거 어디 이거 어디
네, 밥 그죠. 그죠.
아, 먹히고 있는데? What happened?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어, 먹혔다.
뭐야?
석양.
석양 필!
어? Nice, nice. Nice.
나이스.
거점
와, 우리 두 칸이나 먹혔어요, 그죠?
호그 뒤에.
와, 거점 너무.
오른쪽에 돼지요.
어 뭐야 거점 우리 언제 이렇게 먹혔지?
아.
그러니까. 살짝 소름 돋을 정도로 빨리 먹혔는데?
나이스!
어 나
나이스.
<laughs> 하이파이브. 왜 거점 너무 먹혔?
하이파이브 어디?
그니까.
하이파이브 빨리 해.
언제 이렇게 먹?
나 살아있었는데? 아까 오른쪽에 왼쪽에 여기에서 대치하고 있을 때 여기 있는 시간 너무 길었어. 밟아줬어야 했는데 아깝다.
한조 나왔어요.
아, 아.
뭐가 빠졌지? 젤리님 한조.
자리야 나왔죠? 삼 분.
<laughs>
아.
한조.
진짜 정확한 예언에 멋지고 지리고레 리코를 드리고요.
아, 그거 좀 숨었다가 쏴. 나 힐 좀, 왼쪽에.
감사.
아!
엄폐 좀.
어머.
아이고, 우리 야타 없어요?
아니 우리 트리님 조금만 왼쪽으로 와주시면 좋지 않을까. 트리님 뒤에 안 계셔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뭐야?
Nice, nice, nice.
어 자리 나이스.
나이스.
Nice.
우리 딜러공
왼쪽에,
그 다음에 우리 대신 그 다음에 우리 탱커공 둘 다 있어요.
싹 빠졌어요.
거기 아프신 분? 들으실 수 있는 아프신 분.
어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아.
아니
힐 밴들! 힐 밴들! 나이스! 자리야님 할 수 있을까?
어, 아.
나이스. 아니.
아니요. 야타도 있어서 안
빼야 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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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돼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빼야 돼 빼야 돼.
부조화가 너무 아파요.
위도요?
자, 제, 제한타, 제한타, 제한타.
아 부조화가 너무.
아 오케이.
제가 지금 뭔가 혼란이 오고 있나 봐.
아직 겐지 필요 없죠?
잉?
이 층에 한조? 아니요 근데 정면 이 층에 지금 한조가 아
어, 밀고 들어온다.
한번 들어올 때
그래?
아 방벽 깨져요.
되긴 했는데.
프리, 프리 딜이야?
저, 오른쪽 밑에서요.
오른쪽이다.
이거 거점 들어가야 돼요.
아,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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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거점 가야 돼요.
거점 밟아야 돼요. 우리 너무 멸시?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뭐야!
라인, 라인 피 별로 없어요.
와, 나이스.
라인 컷?
아파 아파. 나이스.
저희 가서 힐 받아.
한조 컷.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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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아 방벽이 깨졌어.
라인, 라인 피 나이스. 막았어요, 이거.
나이스 막았어요. 우리 괜찮아요.
자탄 있을 거예요.
우리 아나 케어해주세요. 우리 야타도.
어.
이거 다 잡으면 너무너무 치는데. 개핀데, 저거.
나이스.
죽었어요.
하나님 혹시 뒤에 저 힐 한번 해주시면 저 공간 비움?
아, 나이스! 뭐야?
둘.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쟤도 다시 나왔어요.
우리 야타 비 한번 먹어요.
뭘 언제 겐지 또 꺼내왔구나, 이미.
음, 아까 한조 할 때 궁 빨리 도는 것 같아서. 저 한조
위도 다시 나왔네요.
어?
왼쪽 길에 위도우요.
라인 반응?
저 앞에가, 앞에가 설마 겐지인가요?
아닐 거고.
전데요, 망했어요.
아니야, 살 수 있어요.
시간만 끌어볼게요.
백, 빼꼼, 빼꼼, 빼꼼.
빼꼼, 빼꼼.
조금만 더 빼꼼. 조금만 더.
어, 됐어, 됐어, 됐어. 겐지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laughs> 이거 살아?
가방 빠졌고.
계산해.
어, 아파.
위도, 위도 왼쪽.
왼쪽에
개피!
그죠?
나도 개피. 아, 아파.
거기 아프신 분.
갑시다.
어?
아니, 여기로.
위도, 위도 자리에요.
위도우, 위도우 위에, 위도우 위에 내려갔다.
위도, 위도 정면에. 빠졌어요.
아이고, 잠깐만, 잘못 쳤다.
그다음에 우리 자리야 보시면 돼요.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올렸어.
한 발이 안 맞았다.
오, 큰일 났다, 이거.
와.
와, 이거 초월 늦었다.
뭐야.
뭐야, 이 무슨, 이 무슨 난리야, 이게.
잠, 아니, 잠깐, 잠깐. 참고, 참고, 참고.
비빌 거 꺼내야겠는데, 이러면.
잘 봐주세요. 바로 궁 쓸게요.
비빌 거 꺼내올게요.
어, 저.
큰일 났는데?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이거, 이거 우리 막았어요.
나가, 나가, 나가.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온다.
리치 부좋아.
야타예요?
백, 백개피.
나이스.
야타 자리야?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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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이스.
어, 어,
와, 정크궁 때문에 이겼다, 이거.
어.
나이스.
자,
아야.
응?
모르자.
나이스, 나이스.
우리 모르죠. 했어요. 우리 진짜 여기 갑자기.
아, 내 정신 나가네.
어, 나이스.
와우.
오.
이런 일이 있었군.
아하.
아, 진짜 오늘 너무 재밌다, 진짜. 그리고 속 아파.